새해가 이천이십 년 또 새로 들어왔네요. 어, 작년에 우리가 여러분 여기서 어떤 자율적으로 선수를 책임지고 하자는 어떤 시즌의 어떤 목표를 가지고 했는데 어, 어떤 절반의 성공, 또 우리가 잘 해왔기 때문에 또 어떤 가을 야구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고 그 부분들을 잘 해왔다고 생각하고, 자, 이천이십 년은 우리가 생각하는, 어, 감독이 생각하는 부분은 평등이랑 공정입니다. 자, 여러분들 만드는 평등은 야구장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어느 선수나 모든 선수들에게 기회는 열려 있습니다. 자, 공정은 공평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노력이나 실력에 대해서 평가하는 게 공정입니다. 공정은 즉 말하자면 여러분들이 실력이 있으면 뛰는 거고 실력이 없으면 그라운드에 뛸 수가 없습니다. 공정을 가지고 감독이나 코칭 스태프는 팀을 운영할 거고 캠프도 운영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 누구나 열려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노력하고 실력에 대해서 분명히 스태프는 평가하고 할 부분들이니까 열심히 더 노력해주고 해주기 바랍니다.
요한이는 옛날부터 느끼는 건데 연습 때 스윙을 시합 때 옮기면 돼. 아 진짜로. 그게 힘든 거잖아. 연습 때 스윙 되게 좋아. 시합 때, 시합 때 조금 작아.
야, 완벽해.
여기서 스윙 어떻게 더 좋아. 근데 시합 때 되면은 진짜 공 날라올 때 조금 알지 그런 거.
성관이 너무 좋았거든. 진짜로.
찍어! 하이! 하이! 오호!
높은 볼을 치지 말자!
말해?
높은 볼을 치지 말자! 높은 볼을 치지 말자!
얼굴 빨개졌다. 타이밍이 빨랐지만 그래도 네가 끄집고 간다. 응?
네.
타이밍을 칠 거야. 자.
아이. 오.
오, 잘 쳤다.
그죠?
나.
나.
생각한 대로 되고 있는데 아직 배팅을 친 지 얼마 안 돼서 조금씩 늦는 게 있긴 한데 계속 치다 보면 또 타이밍 잘 맞을 것 같아요.
좀 만족스럽고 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가을에 마무리 캠프 와서 안 됐던 거 코치님들 조언 듣고 이제 비시즌 때 더 만들었는데 준비 잘해서 온 것 같아요.
H A.
잘 아 진짜.
와, 열 잘 같이 근데 안 같이.
타임.
내일까지 할 거야? 열두 시 지나.
그다음에 뭔지 모르. A A A A.
두 칸 더. 레고치 영수입니다. 어.
생일 축하합니다. 애들 얼굴이 빨개졌어. 생일 축하합니다.
누가?
사랑하는 호치님 생일 축하합니다. 약식으로. 예.
이거 누가 샀어?
예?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거짓말 치지 마.
네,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어느 가는 쉬어 너 그냥.
예.
고맙다.
예.
잘 먹을게.
예.
네.
그죠? 이십 년도 아무튼 자기 목표한 대로 어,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사명감을 가지고 어, 자기 목표 생각한 대로 다 있을 거로 생각해. 이렇게 꼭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가 각자 또 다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자고, 알았지?
네.
할 때부터
쉬어가지고
그렇지.
이렇게 하는데 지금 이렇게 하면
아니야.
이렇게 치셔야 돼.
그런 느낌 나. 너는 특히 더. 그렇지. 오케이? 네. 오케이. 아, 나이스 볼. 천천히 천천히 잡고 다 만들어 놓고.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다 만들어 놓고 만들어. 그렇지. 자,
지금 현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볼 던질 수 있는 사람이야. 지금 여기 이 피치에서 그러니까 조금 몸 관리 잘 하시고 그런 또 캐치볼 대하시는 건 조금 더 모든 게 이어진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세요. 알겠습니까?
예! 좋습니다.
찍고 있는 거예요?
화이팅!
화이팅!